아니 오늘 근데 비가 왔는데 왜 오셨어요? 아니 근데 올 때 비가 왔어요?
네, 왔어요.
저는 주차 내리자마자 갑자기 비가 엄청 와가지고 네. 날씨 요정은 안 해야 되나 싶어요.
더 쉴게요.
비가 그래도
오늘 옷 너무 예뻤어요.
네, 사이로
오늘 예뻤어요?
예.
네. 오늘 오늘 괜찮으셨어요?
자켓 오늘 방송에서 봤어요. 입으신 거.
그죠, 그죠?
네, 방금 방송에서 방송에 나왔을 때.
어.
그 저기
트롯 챔피언인가 뭐 상.
예.
와, 여러분들 이제 진짜 장마 시작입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선생님은 여기 치아만 나와.
다 먹었어요?
아, 비요? 어, 네, 저 오늘 많이 먹었어요. 분식으로.